고린도전서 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함께 읽을까요? 일 절부터 칠 절까지요. 시작. 형제들아, 내가 신령한 자들을 대함과 같이 너희에게 말할 수 없어서 육신에 속한 자 곧 그리스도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함과 같이 하노라. 내가 너희를 젖으로 먹이고 밥으로 아니하였노니 이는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였음이거니와 지금도 못하리라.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육신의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냐? 그들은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아, 오늘 본문 말씀의 일 절에 보면요, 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에게 어, 내가 밥으로 먹이지 아니하고 젖으로 먹였다, 이런 표현을 합니다. 어, 밥이란 말은 딱딱한 음식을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 주님의 가르침을 조금 더 깊은, 어, 가르침을 소화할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에 따라서 지금 사울이 은유법을 쓰고 있는데요. 밥과 혹은 젖으로 이렇게 분류해서 이야기하고 있죠. 근데 고린도 교회 당시의 성도들이 많이 성숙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한다 하면서도 그 안에 아주 인간적이고 육신적인 일들이 아주 많았던 것 같아요. 실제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일 년 육 개월 정도 머물면서 어, 가르치고 말씀을 전했는데요. 그리고 어, 아볼로라는 사람이 와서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목회자가 또한 되었고, 근데 그 가운데서도 여전히 사람들 사이에 육신적인 일들이 어, 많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어, 그 모든 일들을 지금 어, 축약해서 지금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어, 당신들은 아직 밥을 소화시키지 못할, 밥을 먹지 못하고 아직 젖으로 어, 하나님 말씀을 전해야 되는 사람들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이들 가운데 아직 뭐랄까요, 그 하나님의 딱딱 하나님의 그 깊은 말씀을 받아들일 능력이 아직 안 되고 있는 것. 즉 젖으로 먹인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내가 받아듣기 쉬운 말씀, 즉 듣고 싶은 말씀, 즉 내가 그냥 꿀떡꿀떡 넘기기 쉬운 말씀 있죠. 우리도 말씀 중에 그런 말씀 있죠. 젖과 같은 말씀 있죠. 아, 그냥 내가 뭐 애써서 씹지 않아도, 애써서 막 추잉하고 그것을 넘기려고 힘쓰지 않아도 아멘 하면 기분 좋은 <laughs> 어떤 일들입니까? 아, 우리 가운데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복이 임할 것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고 이런 말씀을 그냥 아멘 아멘만 할 때는 마치 우리가 젖을 먹는 것처럼 그냥 꿀꺽꿀꺽 삼키기만 해도 신앙생활 하는 게 아주 별 어렵지 않고 편한 것처럼 느껴지죠. 그런데 때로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지 못한 마음, 때로는 육신적으로 행하고 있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면서 책망도 받고 어, 고침도 받고 그리고 힘써서 애써야 된다는 그런 가르침들을 받을 때, 아니 왜 좋은 예배 시간에 저렇게 어, 훈육하고 혼내는 이야기를 해? 뭐 이러면서 꿀꺽꿀꺽 삼키지 못하는, 마치 밥을 씹어 삼키지 못하는 이야기처럼 아주 쉽고 어, 듣기 좋은 말에만 아주 익숙했던 사람들이 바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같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바울이 삼 절 말씀에 이 고린도, 고린도 교회에 있는 이 성도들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너희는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육신에 속한 자. 그 증거로 뭐라, 뭐를 들고 있냐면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즉 아, 너희가 믿는다 하면서도 너희 가운데 아직도 시기하는 일이 있고 분쟁하는 일이 있는 것을 보니까 너희가 육신에 속해 있는 자가 확실하다. 그것을 증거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여러분, 시기하고 분쟁하는 일은 어디서부터 옵니까? 사람 사이에 아, 어떤 사람이 더 우위에 있는지, 누가 더 열등한지, 이러한 것을 가리려고 애쓰고, 누가 더 더운 포지, 포지션에 있는지, 누가 더 드러나는 일을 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그 가운데서 중점적인 가치로 여겨질 때 시기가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나죠. 즉 사도 바울이 딱 보니까 고린도 교회 성도들 가운데 아직도 누가 더 어, 좋은 위치, 대단한 위치, 존경받는 위치, 누가 더 열등한 위치, 누가 가려진 위치, 이러한 것들에 사람을 드러내고 사람에게 속하는 일들, 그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런 문화가 아직도 교회 안에 팽배했기 때문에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다. 그러니 그것을 증거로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들이 맞다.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도 사람을 따라 행하게 되는 유혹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렇죠? 오늘 그 바울은요, 말하자면 교회 설립자예요. 그리고 아볼로는 그 후에 교회에 와서 성경을 가르치던 목회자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나는 바울파요, 어, 누구는 어, 아볼로파요, 그러면서 파당을 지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서로들 자기들 명분이 있어요. 아, 그래도 교회를 복음을 전해서 설립한 아, 바울이 더 중요하고 그렇지. 어, 또 어떤 사람들은 아, 처음에 그렇게 짓기만 했지 사실은 설립만 해놨지 이 교회가 이렇게 성장하고 어, 사람들을 잘 가르쳐서 훈육하고 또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장성케 하는데 가장 큰 일 등 공신은 바로 아볼로지. 그러면서 서들 가운데 파가 형성된 거예요. 둘 다 명분들은 맞고 또 실제로 그런 사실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양쪽 다 아직도 미숙하고 아직도 육신 가운데 있는 이유는 이들이 아직도 사람을 따라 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람을 따라. 그것이 담임 목사가 됐든 교회를 개척한 설립자든 혹은 나중에 성경을 아주 잘 가르치는 목회자든 간에 어쨌든 사람을 따라 행하고 있을 때 이들에게 그 미숙함의 증거가 드러나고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라는 증거가 드러났다는 거예요. 교회의 가장 큰 어려움은요, 사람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교회가 아주 어려워집니다. 아무리 좋고 아무리 존경받는 사람이라도 그 안에 있는 어떤 사람을 따르고 그 사람이 중심이 되기 시작하면 교회는 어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사람은요, 관계적이잖아요. 아무리 좋은 사람도요, 모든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기는 힘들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이라는 것도 한정적이잖아요. 누군가 친해지고 싶은, 친해지는 그 과정에 시간을 투자하면 누군가는 그 시간을 투자하지 못해, 그만큼. 그러니까 누군가는 더 친하고 누군가는 덜 친하고 이런 일들이 있을 수밖에 없다고요. 그런데 사람을 따라 행하기 시작하면요, 그것이 목회자든 평신도든 누구든 간에 그 가운데 차이가 발생하고요, 서운함이 일어나고요, 그 안에서 시기와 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미숙함이고 그것이 바로 육신에 속한 자의 증거라고 오늘 바울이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영에 속한 자의 증거는 거꾸로 뭘까요? 사람을 따라 행하지 않는 사람. 오직 주님께만 관심을 두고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 사역을 하고 또 주님께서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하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가운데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들, 그리고 교회에서 감당하는 일들, 그리고 사람들과의 사이에서도 아무리 존경스럽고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 있어도요, 그 사람보다도 더 큰 관심은 누구여야 돼요? 주님이어야 돼요. 주님이어야 돼요.
주님이란 얘기는 뭐예요? 교회, 주님을 교회의 머리로 두고 있잖아요. 그리고 교회가 주님의 몸이잖아요. 가장 큰 관심은 그 교회인 거예요. 가장 큰 관심은 바로 주님인 거예요. 여기 아무리 때론 실수로 시기와 분쟁이 일어나도요, 성도들 전체가 그들의 관심은 어떤 사람을 지지하고 어떤 사람을 중심으로 모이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을 구하는 것에 온 관심이 모두 쏠려 있으면요, 시기와 분쟁 비슷한 것이 일어났다가도 그것이 금방 사그라듭니다. 그런데 예, 처음에는 그 비슷한 것이 일어났는데 서로가 주님께 마음을 두지 않고 어느 사람이, 아, 사람을 따르기 시작해요. 명분도 똑같아. 명분이 있어요. 무슨 명분일까요? 저 사람이 주님의 마음과 가까워. 이런 마음이죠. 저 사람이 어, 주님의 뜻에 가까운 쪽에 있어. 하지만 결국 우리가 따르는 건 누구예요? 사람이 사람. 사람을 따라 행하게 될 때 어려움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교회생활의 중심은 오직 주님이셔야 합니다. 육신에 속하지 않고 영에 속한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어쩌면 우리가 사람들을 분류할 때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함께 분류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볼까요? 첫 번째, 육적인 사람. 육적인 사람, 성경에서 말하는 육적인 사람은 무엇이냐면 예수도 믿지 않고 그러니 성령도 받지 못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불신자죠. 불신자들을 우리는 성경에서 보통 육적인 사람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육신에 거하는 사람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요, 따라해 봅시다. 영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성령도 받았는데 성령님의 통치를 받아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믿고 성령님만 거하는 그 상태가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의 삶 속에서 마음을 주시는 대로 사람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마음을 따라 행하고 있는 상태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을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라 그래요. 예언을 하거나 방언을 하거나 어, 신령한 기적들을 일으키거나 이렇게 해서 영적인 것이 아니라 받은 성령님의 음성, 그분의 말씀하심에 따라 순종하면서 내 육신의 욕심에 이루지 아니하고 성령님의 욕구에 따라 행하는 사람, 그 사람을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라고 그래요. 왜 영적인 사람이냐면 성령, 영이 우리 가운데서 이끄시는 대로 행하는 사람이 바로 영적인 사람입니다. 그런가 하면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저를 따라해 볼까요? 육신적인 사람. 네, 아까 제가 첫 번째는 육적인 사람이라 그랬죠. 이것과 구별됩니다. 육적인 사람은 아예 예수님도 모르고 성령도 모르는 그런 사람인데, 불신자인데, 육신적인 사람은 누구냐면요, 예수님은 믿어요.
그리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셨는데 성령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고 육신의 욕심대로 이끌려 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육신적인 사람입니다. 어, 이 세 가지가 얼마든지 뭐 분명하게 백 퍼센트 클리어하게 다 분류되기는 힘들지만 어떤 사람들은 육신적인 삶에 조금 더 치우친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영적인 삶에 조금 더 치우친 사람도 있고 그 퍼센테이지가 조금씩 조금씩 좀 다르겠지만 우리가 만약에 육신적인 삶을 사는데 치우쳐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예요. 육신적인 삶. 근데 우리 가운데는 어떤 착각이 있냐면요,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 받았고 주님께 기도할 수 있으면 우리는 다 마치 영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처럼 착각한다는 거예요. 아니요. 예수 믿고 성령이 임했어도 영적인 삶을 살지 못하고 육신적인 삶을, 삶으로 우리 신앙생활을 얼마든지 하고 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내 삶에 좀 문제가 뭔지를 몰라요. 지금 내 삶이 영적이지 못하다는 것에 대해서 무지합니다. 잘 몰라요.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는 예수 믿고 성령을 받아 성령님의 이끄심에 대해서 그분의 통치하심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는 영적인 사람이고 그 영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 더 애쓰고 기도하고 은혜를 간구하며 방향을 잡고 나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예수 믿었다는 것만으로 만족하고 난 천국 가겠지, 그리고서는 여전히 나의 육신적인 삶으로 돌아가서 육신이 원하는 삶을 따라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것을 먹을까, 좋은 것을 입을까, 혹은 어떻게 하면 더 편한 삶을 살까, 어떻게 하면 내 소원을 이룰까, 오직 그냥 육신적인 생각에 이끌려서 그 생각만 붙들고 사는 것은 아닌가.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 있지만 성령을 받았지만 그 성령에 이끌리며 사느냐, 그 성령님을 무시하고 내려놓은 채 육신적인 삶을 사느냐, 오늘 거기에 우리가 어느 지점에 좀 있는지 오늘 성령님 앞에서 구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 주님 제가 온전히 영적인 삶 가운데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기 고린도 교회에 있는 성도들처럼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가 아직도 사람을 따라 행하는 것이 아니냐. 너희 안에 있는 성령을 통해 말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해야 될 거 아니냐. 주님을 바라보고 나아가야 될 거 아니냐. 아볼로가 대단한들, 바울이 대단한들, 그들이 너에게 세례를 주고 그들이 너를 위해서 십자가 못 박혀 죽었느냐?
바울이란 말 입 밖에도 꺼내지 마라. 아볼로라는 말 입 밖에도 꺼내지 마라. 너희 입에서는 오직 주님, 오직 은혜, 오직 주님의 그 성령님의 이끄심, 그것만이 너희에게 주 관심사가 되어야 한다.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하면 영적인 삶이 시작되고, 그러면 너희 가운데 있던 이런 시기와 분쟁들은 자연스럽게 성령 안에서 정리가 된다는 말이에요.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도전하시는 이 영적인 삶 가운데 다 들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좋으신 주님, 오늘 우리를 부르셔서 영적인 삶으로 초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성령님이 우리가 가운데 계심을 믿지만, 이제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신의 욕심을 이루며 사는 하나님, 그러한 삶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운데서 날마다 요구하시는 성령님의 욕구, 성령님의 소원을 따라 순종하며 사는 영적인 삶으로 우리를 더욱 깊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가정이 바로 그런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